우리나라 최초의 탄소 배출 제로 섬, 즉 에코 아일랜드로 전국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통영시 연대도에 새로운 명물이 탄생했습니다. 남해안에서는 처음 등장하는 섬과 섬을 잇는 출렁다리 연대 만지 보도교가 준공돼 1월 20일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참석하셨습니다.
연대항 물양장에서 열린 이날 준공식에는 식전 행사로 풍물패의 사물놀이가 흥을 높였고, 김동진 통영시장, 강혜원 통영시의회 의장, 김명일 통영경찰서장을 비롯 시의원, 기관단체장 및 주민 등 150여 명이 참석해 준공식이 열렸으며 유공자에게 감사패가 주어졌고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경찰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유희 통영시의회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2015년 1월 22일 통영시장 김동진.
그동안 연대마을과 만지마을은 어떻게 보면 제일 가까운 이웃사촌으로 볼 수 있으나 불과 몇 미터 앞에 두고 바다가 가로막아 주민마을 서로가 여러 가지 불편한 관계로 생활하여 왔습니다.
오늘 이 다리는 우리가 단순히 이 섬과 섬을 잇는 그런 단순한 구조물이라기보다는 사람과 사람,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그런 아름다운 가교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한려수도를 찾은 우리 관광객들은 이 다리를 걸으면서 또 하나의 추억을 간직하게 될 것이고, 연인들은 영화 속 주인공처럼 이 다리 위에서 사랑을 고백하고 먼 미래를 설계하는 낭만의 장소로 기억되게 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섬과 섬이 화합하듯이 시민 모두가 닫힌 가슴을 열고 서로 합심해 나갑시다. 그리하여 우리가 꿈꾸는 세계적인 해양관광 휴양도시 통영 건설을 위해 매진합시다.
만지 보도교 설치공사 추진위원장.
이곳 에코아일랜드 연대도와 이어지는 만지도의 바다는 풍요로운 아늑함과 자연의 황홀함으로 많은 관광객들에게 바다의 멋과 맛을 보여주는 예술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이곳 연대 만지마을이 푸른 물결 속에 바다를 가로질러 섬과 섬을 이어주는 보도교처럼 바다와 사람이 하나 되는 통영여행의 필수 코스로서 관광 활성화에도 큰 역할을 하며 주민들의 소득 증대와 삶의 질 향상으로 더욱 살기 좋은 어촌마을로 발전해 나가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준공식에 따른 케이크 커팅을 하도록 하나, 둘, 셋, 커팅!
준공식이 끝나고 행사 참가자들은 직접 출렁다리를 건너보는 다리 밟기에 나섰습니다. 연대도에서 만지도로 이어지는 출렁다리를 직접 건너면서 자연스레 눈에 보이는 남해안의 절경에 모두가 감탄사를 연발합니다.
충분히 해줄 것 같습니다. 자연 풍광이 뛰어난 이곳에 걸어보니까요. 겨울 바람인데도 시원하고 눈이 맑아지는 듯한 느낌도 들고 정말 이 수려한에 우리 여기 통영 안에 있는 섬이 연대도와 만지도 너무 아름답다는 걸 다시 한번 절감했고 이곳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셔서 좋은 추억도 많이 남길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그 좋은 다리고 나도 이 오랜만에 이렇게 다리를 걸어보니까 진짜 기분 좋고 앞으로도 <laughs> 이런 다리가 좀 더 우리 남해안에 많이 생겨가지고 자연과 더 어우러져 가지고 좋은 그 구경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길이 98.1m, 폭 2m의 현수교 형식인 연대 만지도 출렁다리는 국비 10억 원을 포함 총 사업비 13억 2천만 원이 투입됐습니다. 2010년 행정자치부의 명품섬 조성사업으로 선정돼 지난 2013년 10월 22일 착공, 지난 연말 완공됐으며 이날 준공식을 한 것입니다. 출렁다리가 놓이면서 남해안의 절경을 자랑하는 연대도와 만지도를 동시에 관광하는 시너지 효과는 물론 주민들의 화합에도 크게 기여할 전망입니다.